하고 아, 가스는 안 되지.
가스, 연료 가스.
또 집에서, 집에서 쓰는 거라, 집에서 휘발유 받아 써야지. 뭐, 참, 경유 받아 써야지.
전화하면 비, 배달 와요, 배달. 가스 집에.
아이, 그래도 경유가 나아, 경유가. 근데 집에서 그래도
경유하고 제하고서 많이 차이 나요.
경유를 써야지. 연세금 나오는데.
제거 부품 사다 끼는 게 낫겠는데.
바로, 예, 바로 뒤는 주차장이고.
사장님, 이거 영상 올려도 되죠?
네, 뭐, 아무 생각 모르죠.
<laughs> 사장님 잘 좀 해주세요.
현금 해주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유튜브에다 올릴 거예요, 사장님. 유튜브에다가.
네, 자기는 하지 마세요.
입금표도 못 써주는 거예요.
네, 그래, 그래, 우리 그 필요 없는 사람이니까.
옛날에 우리 아는 사람이 계약서를 써주고 준 거예요. 현금 받고. 그걸로다가 신고한 거예요, 자기한테. 그 사람 열 새끼 들러
지금 문 없는 거에서 문을 요렇게 달아주고 계십니다. 반 캐빈이면 요렇게 문짝 달고 해서 풀 캐빈으로 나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앞에 요 자동발 없는 것도 다 자동발 사이드 시프트 해서 다 나갑니다. 나갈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요 놈도 저기 뭐야 계약이 돼서 이제 출고 전에 이제 더블 타이어 작업하고 할 건데 잘 정비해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칩니다.